인도 보석회사의 타이탄 컴퍼니라고요. 보석회사를 주목하는 이유는 부유층의 소득 증가가 훨씬 더 빠를 것 같아요. 상위 1%가 인도 소득의 30%를 가져가요. 보석 시장은 더 빨리 성장할 걸로 보고 있고,
인도는 IT 강국이다 이런 이미지가 강하잖아요.
맞습니다. 이 글로벌 25개 IT 서비스 기업 중에서 인도 회사들이 6개가 들어가고 있어서 시장 점유율이 전체 글로벌 IT 서비스 기업의 6%밖에 안 됐는데 지금 17%까지 장기적으로 성장을 하는 그런 비즈니스 모델을 갖고 있는 타타 컨설턴시 서비스라는 TCS가 있고요.
연구원님이 생각하시는 지금 인도 증시에서 가장 잘 나가는 기업은 어디예요?
하나를 딱 얘기하기는 저는 상당히 조금 어려워요. 왜냐하면 좋은 회사들이 너무 많아서요.
그렇죠.
근데 저는 일단 기본적으로 산업 측면에서는 소비재 되게 좋아하고, 소비재 업종 중에서 시장 점유율이 계속 올라가고 시장의 산업 성장성이 굉장히 좋고 경영진들의 질이 굉장히 좋은 뭐 인도 보석 회사의 타이탄 컴퍼니라고요.
소비재.
1등의 보석 회사도 저는 좋아하고요. 그 다음에 인도 전체 시가총액 1위, 한국의 삼성전자와 같은 릴라이언스 인더스트리라고요. 인도 1위의 유통, 인도 1위의 이동통신, 인도 1위의 정유화학을 같이 하는 복합기업인 릴라이언스도 저는 장기적으로 굉장히 한 종목만 고르라 그러면은 릴라이언스하고 타이탄 컴퍼니 이런 업종을 말씀드려요.
아, 근데 릴라이언스는 워낙 대기업이고 뭐 성장 산업에 뭐 고루 사업을 하고 있다고 하니까 이해가 가는데 보석 회사를 주목하시는 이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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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보석회사를 주목하는 이유는 인도는 지금 경제 성장이 굉장히 빠르지만 제가 아까 그림에서 보여드린 대로 중간이 없고요. 양극단이에요. 그래서 지금 저소득층도 워낙 많고 부유층도 굉장히 많아요. 인도 경제가 발전을 하면 당연히 중산층 형성이 될 것이고 저소득층이 중산층 올라오는데, 저는 그것도 올라오지만 지금 현재 중산층, 지금 현재의 부유층의 소득 증가가 훨씬 더 빠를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 경제 성장의 수혜를 약간 부유층에서 좀 더 가져간다라고 하면 이 부유층의 가처분 소득이 올라가잖아요. 지금 보고 있는 차트가 이제 두 개인데요. 왼쪽에 있는 차트를 보시면 이제 인도의 소득 구조 현황이에요. 2021년 기준으로 보면 상위 1%가 인도 소득의 30%를 가져가요. 근데 이게 1995년, 한 15년 전, 20년 전을 보게 되면 이게 20% 초반밖에 안 됐는데 30%까지 올라가고요. 상위 10%가 지금 인도 전체 소득의 60%를 가져가는데 이것도 계속 비중이 올라가요. 그 뜻은 뭐냐면 상위권의 소비자들이 계속 가처분 소득이 더 빨리 올라가고 보석은 한 70%가 돈 많은 사람들이 소비를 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상위 부유층의 소득이 빨리 올라가면 보석 시장은 인도가 보석 시장은 성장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저는 보석시장을 되게 좋아하고요. 그래서 인도 전체 소비시장 성장이 매년 한 10%, 11, 2%씩 성장할 걸로 보는데 보석시장은 당연히 인도 전체 소비시장보다 더 빨리 성장할 걸로 보고 있고, 이 타이탄 컴퍼니라는 이 회사는 인도 보석시장의 1등 업체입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주로 이제 유통을 하는 업체인가요?
보석 디자인해가지고요.
아니면은 아, 예.
예, 이제 매장에서 이제 보석을 파는 거죠. 근데 보석 시장에서 시장 점유율이 또 이 회사 계속 올라가요. 주식이 우상향하는 기본 조건을 너무 많은 조건들을 충족을 하는 기업들이라서 저는 인도의 럭셔리 보석업체인 타이탄 컴퍼니 드리고,
그러네요. 네. 이 타이탄 컴퍼니를 담고 있는 펀드나 ETF가 우리나라에 있나요?
ETF 있죠.
네, 네, 네.
그 타이거 인도 Billion Consumer ETF라고요. 올해 4월 달에 신규 상장이 되어 있고, 인도 소비재에서 우량 종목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 우량 종목 중에서 시가총액 그 20개 회사만 압축해서 지수로 만든 이제 ETF고요.
네.
여기에 당연히 타이탄 컴퍼니가 비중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어서 타이탄 컴퍼니를 지금 당장 살 수 없지만 이 타이탄 컴퍼니와 같이 우량 소비재에 투자를 할 수 있는 인도 ETF가 아마 한국에서 유일하게 타이거 인도 Billion Consumer ETF라서 한번 보시고 투자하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리포트 쓰신 거 보니까 인도 소비재 시장에 주목을 해야 된다.
예. 예.
소비재 시장이 계속 커지고 있는 이유가 뭐예요?
첫 번째로 인구. 예, 거기다가 젊은 인구. 예, 아까 말씀드린 MZ 세대 70% 이상이고요. 이 젊은 세대를 20년 전, 10년 전 지금의 인도 젊은 세대에 비교하면 완전히 달라요. 이 소비의 욕구가 10년 전 인도의 젊은 소비자, 젊은이 20년 전하고 너무 다른 것이, 인도가 지금 디지털화가 굉장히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도 인구의 20%가 지금 소셜미디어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약간 조금 과장하면 한국의 디지털화 정도 수준이 인도 디지털화예요. 그래서 정말 인도 벽지에서도 다 휴대폰 가지고 인터넷으로 쇼핑하고 온라인 쇼핑하고 소셜미디어 쇼핑을 하고, 그래서 이 젊은이의 숫자도 늘어나지만 이 젊은이들의 소비 욕구가 어마어마하다는 게 저는 되게 중요하고, 그다음에 인도 정부가 이제 수입 좀 줄이려고 제조업 육성 정책 지금 펼치고 있거든요. 제조업 육성을 해서 인도 내에서 해외 자본들이 들어와서 공장이 들어오면 고용이 창출이 되잖아요. 고용이 창출이 되면 당연히 이 고용 창출로 인해서 소득이 발생을 하고, 이런 것들도 다 인도 경제에 도움이 되고, 그리고 인도가 지금 도시화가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어요. 이 도시화라는 게 이제 인구 전체 중에서 몇 명이 도시에 사는가가 이제 도시화인데, 한국 같은 경우는 도시화가 지금 한 82? 인도는 도시화율이 지금 아직 35, 36% 정도밖에 되지 않은데 지금 인프라 건설이 빠르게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도시가 계속 빠르게 새로 생기고 커지고 있고요. 이렇게 도시화가 되면 소비시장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도시 사는 사람들이 농촌 사는 사람보다 소비 많이 하잖아요. 도시에 사는 인도 1인당 소비가 농촌 1인당, 농촌 사는 소비자 1인당에 비해서 한 1.7배 정도 소비가 크기 때문에 도시화도 인도 소비시장 성장에 굉장히 긍정적인 역할을 끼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중국, 인도 소비시장이 둘 다 성장을 하다가 이제 중국 소비시장이 좀 꺾이고 있고, 정말 전 세계 큰 소비시장 중에서 인도 시장만이 계속 10% 이상 성장을 해주고 있고요. 그래서 인도는 GDP도 세계 5등, 소비시장도 세계 5위인데 계속 올라가고 있고, 주식시장도 시가총액 기준으로 5등이었다 4등으로 올라갔습니다. 코로나 이전에 인도 주식시장이 9등이었거든요.
엄청 빨리 올라온 거네, 그러면은.
그만큼 인도 시장의 이 주가 수익률이 지금 계속 올라오고 있어서 인도 주식시장 관심 가져야 되고, 주식시장 중에서도 저는 소비시장 매력적인 시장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죠.
네네.
또 이제 소비시장을 나눠보면 뭐 여러 가지로 나눌 수 있지만 필수재, 소비재 이렇게 나눌 수 있어요. 민감재 나눌 수 있잖아요. 필수재는 이제 우리가 계속 꾸준히 먹어야 되는 아니면은 뭐 샴푸나 비누 같이 계속 써야 되는 게 이제 필수 소비재고, 또 여행, 화장품 이런 것들은 이제 경기 소비재라고 하는데, 인도는 또 필수 소비재보다는 경기 소비재 성장이 빠릅니다. 소셜 미디어가 빨리 올라가고 있고, 그래서 인도도 인플루언서 마케팅 굉장히 갑자기 확 올라오고 있고요. 이 인플루언서들이 주로 마케팅하는 게 뭐 여행, 예, 화장품, 예, 그래서 K-뷰티도 지금 인도에서 굉장히 핫합니다. 한 소비재 중에서도 저는 이제 약간 경기 소비재들, 예, 그 중에서도 뭐 여행, 보석, 예, 화장품 관련된 회사들과 산업이 더욱 더 유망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 인도 하면은 우리가 많이 주목을 하는 게 인도는 IT 강국이다 이런 이미지가 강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인도 이제 주식 상장된 회사들을 산업별로 쭉 분류를 해보면 가장 큰 비중이 이제 은행과 뭐 제2금융권 같은 금융이 한 36, 37% 정도 차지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소비재는 30% 초반대. 그 다음에 세 번째로 큰 게 이제 IT입니다. 그래서 인도의 IT 강국은 약간 한국의 IT 강국과 약간 달라요. 한국은 IT 하드웨어, 반도체, 휴대폰, 가전이잖아요. 근데 인도는 인력들이 우수하기 때문에 물건 만드는 것보다는 IT 인력들입니다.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네.
네, 소프트웨어는 특히 인력들, 엔지니어들, 그리고 엔지니어들이 이제 소프트웨어 개발하고, 예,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인도는 IT 서비스로 글로벌 강국입니다. 이제 IT 서비스 기업들을 쭉 이제 글로벌 업체들을 순서대로 쭉 점유율 기준으로 매겨보면 1등은 역시 미국 업체 액센추어. 회색으로 되어 있는 게 다 인도 회사인데요. 2등이 이제 인도 1등 IT 서비스 기업인 TCS라고, 3등이 인포시스라는 이제 인도 2위의 IT 서비스 기업이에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 글로벌 25개 IT 서비스 기업 중에서 인도 회사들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6개가 들어가고 있어서 인도가 정말 IT 서비스 강국이고 이 강한 모습들이 점점 더 강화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 6개의 회사들의 시장 점유율이 전체 글로벌 IT 서비스 기업의 6%밖에 안 됐는데 지금 17%까지.
인도 내부가 아니라 전체 글로벌 시장.
네? 전체 글로벌 시장에서 인도 IT 서비스 기업들의 점유율. 그래서 인도 IT 서비스 기업은 보면 매출이 100이라고 하잖아. 이 매출의 거의 90%가 다 미국, 유럽이에요. 그리고 이 IT 서비스 기업은 우리가 단순하게 생각을 하면 아, 이게 뭐 IT 콜센터인가? 라고 이런 처음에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세요.
약간, 네네.
사실은 IT 서비스라는 것이 그런 단순한 콜센터 업무보다도 IT 컨설팅 이런 영역들도 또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왜 스타벅스 자주 가시지? 사이렌 오더라고 해서 주문하고 가서 픽업만 하잖아요. 이게 이제 애플리케이션이잖아요. 이러한 이제 앱을 회사들이 만들어서 시행을 하려면 이거를 스타벅스라는 회사가 다 만들 수도 있지만 만들지 않아요. 이거를 이제 인도 IT 서비스나 미국 IT 서비스 기업한테 야, 우리가 이런 아이디어가 있는데 이거를 앱으로 만들 수가 있을까?
외주를 주는 거군요.
용역을 컨설팅을 주는 거예요.
예.
그러면 이제 IT 서비스 회사들이 이제 엔지니어들이 개발해서 아, 이거는 앱을 이렇게 만들고 뭐 비용을 얼마가 들고 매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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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리를 하면 됩니다라고 이제 아이디어를 컨설팅을 해주면 그거를 이제 오케이, 그럼 한번 해봅시다라고 해서 이제 스타벅스나 이제 기업들이 투자를 해서 실제 앱을 만들고, 이런 앱을 만들어서 문제가 생기면 이제 또 고객들이 콜센터에 전화를 하고 이러면 이제 이것도 역시 이제 IT 서비스 회사들이 대처를 해주는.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 IT 컨설팅, 이런 서비스가 이제 전체 IT 서비스 기업들의 매출의 비중이 굉장히 높고요.
제가 얼마 전에 재밌게 본 뉴스 중에 하나인데 아마존에서 무인 매장을 운영했었잖아요. 아마존고라고. 근데 사람들은 이게 AI가 다 알아서 하는 줄 알았더니 알고 보니까 뒤에서 인도인 1,000명이 그걸 다 계산하고 있었다더라.
맞아요, 맞아요.
뭐 이런 뉴스가 나와서 되게 재밌게 봤던 기억이 있는데 인도 IT 산업에 대해서 한 가지 좀 우려되는 점이 이게 첨단 산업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노동집약 산업인 것 같네? 그러면은 앞으로 생성형 AI라는 기술이 발전하다 보면 인도에 이런 인력들도 이제 필요 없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분명히 AI 때문에 예전에 예를 들어 스타벅스인데 예전에는 인도 IT 서비스에 용역을 주던 거를 이제 AI로 대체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그건 분명히 부정적입니다. 그 부정적인 면을 상쇄하는 부분이 뭐냐면 AI를 또 인도 IT 서비스 업체들도 내부적으로 도입을 해요. 네, 그러면 내가 인도 1등의 TCS라 그러면 예전에는 이제 내가 원가가 사람들 고용하고 그게 100이었는데 AI를 도입하면 효율성이 또 올라가기 때문에 90으로 줄여요. 그래서 원가가 회사들이 줄어들면서 AI 때문에 뺏기는 수주를 좀 커버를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어쨌든 회사들이 AI를 도입하려면 이것도 컨설팅 받아야 돼요. 또 그런 시스템을 구축하려면 또 인도 IT 서비스 업체들이 또 계속 서비스를 처음에 해줘야 되고, 그리고 이제 한번 서비스를 해주면 그거 AI 서비스가 잘 구현이 되고 있나라고 계속 관리를 해줘야 되는 서비스도 또 인도 IT 서비스 업체들이 해주기 때문에 제가 리포트에도 언급을 했지만 한번 계산을 해보면 이 생성형 AI 때문에 마이너스 되는 부분, 플러스 되는 부분을 이렇게 계산을 숫자로 해보면 약간 플러스 되는 부분이 좀 더 많은, 생성형 AI 때문에 글로벌 IT 서비스 업체가 마이너스 되는 부분은 그렇게 크지 않다라고 보셔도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런 인도 IT 산업에서 가장 주목하시는 기업은 어디예요?
인도 1등, 2등 하고 있는 TCS, 타타 컨설턴시 서비스라는 TCS가 있고요.
TS 타타그룹인 거죠? 네, 네.
그 다음에 인도 2위, 글로벌 3위 인포시스. 이 회사들이 아마 인도 시가총액 기준에서도 아마 10위권 안에 드는 굉장히 상위권에 있는 IT 업체들이 이제 글로벌 경쟁력 가지고 있고 인력 풀도 훨씬 더 뛰어나기, 인도 내에서도 기업 중에서 뛰어나기 때문에 이 두 업체 관심 있게 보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혹시 타타그룹에 투자하는 ETF도 있나요?
아, 예, 타타그룹에 투자하는 ETF가 있고요. 코덱스, 삼성자산운용에서 올해 새로 launch한 인도 타타그룹 ETF. 여기는 이제 인도 타타그룹 안에 속해져 있는 뭐 IT 서비스는 TCS라든지 아니면 타이탄 컴퍼니 타타그룹 안에 있습니다.
그거는 소비재인데 예, 특이하네.
타이탄 컴퍼니도 들어가고 있고요. 타타그룹은 소비재도 굉장히 많이 하고 있고 IT 서비스도 하고 있고 이제 언론에 따르면 이제 반도체도 하겠다라는 약간 이러한 뉴스들도 있고요. 지금 인도 1등 항공회사 한국의 대한항공 같은 에어 인디아라고요. 인도 1위의 국영 항공사를 또 타타그룹에 인수를 해서 굉장히 여러 방면에서 인도
우리나라 재벌들의 구조하고 좀 비슷한 면이 좀 있네요.
굉장히 비슷하고요. 그래서 약간 제가 현지 가서 들으면 약간 한국의 재벌 그룹을 좀 분석한다. 그냥 웃으면서 하는 말씀도 있긴 한데, 그래서 지금 한국의 약간 70년대, 80년대 이런 재벌 그룹과 굉장히 비슷한 구조의 느낌이 있는데요. 인도는 굉장히 특이하게 일단 상속세가 없습니다. 그래서 한국처럼 이제 2세한테 지분을 인수인계할 때에 약간 마찰음 이런 게 굉장히 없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인도의 대기업 집단, 재벌 그룹의 특징은 뭐냐면 지배 구조가 비교적 굉장히 투명하다라는 특징이 있고요. 인도는 일단은 대기업들이 인도 경제를 잘 이끌어가고 있고, 그런 이런 대기업들이 사회 환원이라든지 고용들을 굉장히 많이 창출을 하고 있고, 타타그룹 같은 경우는 정말로 뭐 인도 대기업 중에서도 사회 환원이라든지 모범적인 기업 투명성 이런 것들이 굉장히 뛰어나기 때문에 인도 국민들 사이에서 기업에 대한 이미지가 제일 좋습니다. 이런 뛰어난 기업 이미지를 바탕으로 성장하는 시장에 확장을 해나가면서 장기적으로 성장을 하는 그런 비즈니스 모델을 갖고 있는 그런 타타 그룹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혹시 마지막으로 인도 투자 아직도 고민하고 계신 분들께 한 말씀 드린다면?
인도 투자하지 않는 것이 가장 큰 리스크이다. 제가 굉장히 오랫동안 관계를 맺어야 되는 가족, 지인들에게 인도 투자해야 된다라고 계속 말씀을 많이 드리고요. 인도는 우리가 안 좋은 이미지의 인도만 계속 접하기 때문에 다소 선입견이 있고 그렇긴 하지만, 인도에 다시 한번 강조드리는 건 정말 인도의 초효율의 인도가 있고 정말 고성장에 빠르게 변화하고 있는 인도에 하루라도 빨리 투자를 해야 된다라고 저는 강조 다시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네, 지금까지 미래에셋증권의 정우창 연구원님 모시고 좋은 말씀 많이 들었는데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